장기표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아유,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laughs> 저를 모시겠습니다.
예.
<laughs> 아유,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예.
아, 예, 아이고, 우리 지금 선거 부정 얘기 했는데 선생님 그 3.15 부정 선거 때가 선생님
예, 예. 제가
어떻게 되시나요?
고등학교 1학년, 중학교 3학년이 참, 예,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1학년. 그래도 뭐 성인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그 이후에 또 공부하시면서도 거기에 대해서 보셨고 3.15 부정선거하고 한번 회상해서 한번 얘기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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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3.15 부정선거하고 아까 방금 우리 김소정 선생님 말씀했지만 울산 부정선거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네, 네. 김소정 변호사입니다. 네.
3.15 부정선거는 이 말하자면 투표 당시에, 예를 들면 그때는 올빼미 투표라는 게 있어요.
네.
뭐 그런 거라든지 또는 이어서 한다든지 이런 거기 때문에 그거는 처음부터 기획되었다고 보기가 좀 어려워요.
네. 네. 아, 예.
아주 조직적으로. 울산시장 선거는요, 대통령과 그 대통령 휘하에 있는 청와대 비서진이 가히 총동원돼 가지고 후보 선정 과정에서부터 결과에까지 총체적으로 이렇게 개입한 거죠.
총동원이요. 예. 네. 결과 이후에 보상까지 다.
<laughs> 그럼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로 문재인 대통령 탄핵감으로 넘치는 사건입니다.
네. 네.
이분의 이제 공소장에도요, 한 60페이지 되는 공소장에 대통령이라는 말이 39번이 나왔습니다.
네.
이게 뭔 말하는 겁니까, 이게? 즉, 문재인 대통령이 울산시장 부정선거에 개입했다고 하는 것을 검찰이 인정한 겁니다.
네.
생각해 보십시오. 현재 현 정권 하에 이 검찰이 대통령이 개입한 구체적인 사실을 알아내지 못하고 어떻게 대통령을 여기다 갖다 넣을 수가 있겠습니까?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럼 나중에 큰일 날라고요. <laughs> 당장 큰일 나죠, 그거는.
나중에 당장 큰일 나죠. <laughs> 당장 큰일 나고 또 그런 데 대해서요.
예.
그렇게 적시를 했는데 청와대에서 말 한마디 못합니다.
아, 그러네요.
이 뭘 말하느냐? 도저히 부정할 수가 없거든요. 예?
아, 예.
안 그렇겠습니까? 이게 만약에 사실이 아닌 것을 검찰이 만약에 공소장에다가 적시를 했다면 청와대가 그냥 윤석열 총장 파면이죠.
예.
예?
그냥 안 두죠.
그냥 안 두죠. 그건 그냥 안 둘 만한 사유가 되죠.
예.
물론 뭐 사유가 꼭 되는 건 아니지만 정말로 그냥 안 둡니다. 말 한마디 못하지 않습니까?
예.
울산시장 선거 부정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는 대통령도 아무 말도 안 하지만 청와대도 아무 말도 안 합니다. 이거는 뭐냐? 즉 검찰의 공소장 내용이, 기소 내용이
공소장이?
제대로다.
거의 다 사실이기 때문에 말을 못하는 겁니다.
아니, 어느 검찰이요. 살아있는 대통령을 그걸 저 공소장에 아무 죄도 없는데 그걸 30몇 번을 집어넣을 수가 없는 거죠.
없지.
그게.
예.
그걸, 일반인 저도 만약에 저거 죄를 안 짓는데 공소장에 만약에 제 이름을 30몇 번 했으면 저는 제가 죄가 안 졌으면 아니 그거 저 오히려 고발하죠. 오히려 난리 나죠.
고발하고 금방 지적하지.
무고죄로. 그럼요.
근데 말 한마디 못하거든요.
지적하죠. 아,
너 죄를 너가 알렸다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자기네들 죄를.
예.
그 다음에 이와 관련해서 이미 기소된 사람이 13명입니다.
그렇죠.
이미 기소된 사람이. 즉 청와대 그 중요 민정수석, 아니 민정수석 한병도가 민정수석 비서, 예, 아니 비서관, 수석 비서관, 비서관에다가 무슨 뭐 또 지방자치 뭐에다가 행정관에다가 이렇게 이미 기소된 사람이 13명입니다.
예, 예. 민정수석실에, 예. 비서관, 예. 13명. 네.
아직도 기소 안 된 사람도 있어요. 임종석 씨라든지 이런 사람들 아닙니까?
예. 네.
그래서 그 청와대가 즉 대통령 비서실이 아주 조직적으로 개입했다고 하는 것이 검찰의 공소장에 의해서 밝혀진 사건입니다.
예.
물론 이거는 유무죄는 법원의 판결을 기대해야 되지만은 이건 뭐 보나마나한 거 아닙니까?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청와대 권력을요 검찰이 사실에 기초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그걸 기소를 할 수 있습니까?
예. 아니, 그리고 일반 자범이라도요.
그럼요.
총체적으로 그걸 조사를 했는데요.
예.
그 검찰이 기소했는데
예.
무죄 나온 거 지금까지 쭉 조사했는데 그게 95%는 기소하면 다 유죄됩니다.
예. 그럼요. 예.
95%가.
그럼요.
예.
이거는 그러고요. 유죄 판결에 자신이 없으면 검찰이 기소를 못 합니다.
아, 그럼요.
예.
무슨,
그런 점에서 이거는 그야말로 문재인 대통령의 탄핵감입니다.
네.
오늘 뭐 어떤 신문에 보니까 뭐 탄핵을 그렇게나 가볍게 말해도 되느냐 그러던데 그 사람 정신 나간 사람이고, 이 대통령은 물론 내우 외환의 죄가 아니면 형사상 소추는 안 됩니다.
그렇죠. 예. 네. 네.
즉 형사범으로 기소는 되지 않지만, 물론 퇴임하면 기소됩니다.
네.
그러나 형사상 기소는 되지 않지만 헌법재판소에 의해서 탄핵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는 문재인 대통령은 탄핵이 되게 돼 있고, 그래서 이번 총선에서 야권이 저는 뭐 200석이 돼야 원칙적으로는 탄핵을 소추할 수 있습니다.
네.
즉 국회의원 재적 3분의 2 이상의 동의가 있어야 소추, 이 기소를 보고, 검찰이 법원에 재판을 청구하는 건 기소라 그러지만은 이 국회가 헌법재판소에다가 탄핵을 기소하는 거, 이거는 소추라는 겁니다.
네. 네. 예. 소출죠. 네.
소추, 즉 소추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200석이 넘어야 되지만 사실은 151석만 넘으면, 과반 넘으면 문재인 대통령은 1년 안에 탄핵됩니다.
과반 넘으면.
이거 왜 그러냐?
네.
야당이 과반을 차지해버리면 여당 안에서요 분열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아, 예.
왜 그러냐? 차기 대통령감이 본인 이게 문재인 대통령 계속 따라다니다가는 대통령 못 해볼 거 아닙니까?
예.
그 야당 대통령 후보, 여권 대통령 후보가 문재인 현 대통령을 비판하게 돼 있고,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을 추종하는
그 줄이 쭉 가죠. 예.
국회의원들이 줄을 서게 돼 있고, 그러면 이제 탄핵의 줄에 들어서야 이 자기가 뭘 해볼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이번 4.15 총선에서 야권이 120석이면 더 좋지만은 적어도 151석 이상 되도록 해서 임기 중반에 앞으로 1년 이내에 저는 문재인 대통령을 탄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이유는 뭐 제가 누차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 나라 경제가 어떻습니까?
네. 네.
말 못합니다. 아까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바이러스 19래.
네. 우한 폐렴 그거 핑계 대더라고요.
예, 그 참 파렴치한 거죠. 예, 그럼요.
파렴차죠.
난데없이 무슨 뭐 바이러스 핑계를 대고 있었습니까? 물론 바이러스 때문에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그거 영향 있지만 그건 최근이고 이거 몇 년 동안 망가뜨려 놓은 게 우한 폐렴은 요 최근 아닙니까?
그 최근이지. <laughs> 그럼요.
이게 뭐.
예. 그랬고 지금 국가 안보가 거의 실종 상태에 있고 지금 뭐 외교도 지금 고립 상태에 있지 않습니까?
예.
뭐 교육도 그렇고 말하자면 국정이 총체적으로 파탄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탄핵을 해야 되는데 탄핵을 하려 그러면은 헌법상 헌법과 법률을 위배한 사실이 있어야 되는데 정말 이거는 불행 중 다행으로 울산 부정선거로 해서 말하자면 법률을 위배한 사건이 명백하게 드러남으로써 말하자면 법률적 요건은 갖추어진 겁니다.
예. 네.
그게 정치적 요건이 뭐냐? 이번 총선에서 151석 이상 야권이 차지하면 문재인은 탄핵됩니다.
아, 그렇게 되는군요. 아, 저희는 그냥 200석 예, 남겨야 3분의 2 넘겨야 탄핵시킬 수 있다 생각했는데, 아, 그게 아니라 지금 장기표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과반만 넘으면 여권에서 분열된다.
예. 예.
그래서 그 표가 이렇게 들어오면 탄핵시킬 수 있다.
분열되게 돼 있죠. 예, 예.
지난번에 박근혜 대통령도 그래서 탄핵당한 거 아닙니까?
그래 된 거죠. 예, 그럼요. 예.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번 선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희망이 보이네요. 예.
지금 이 집권 2년 반 동안에 나라를 이렇게나 거들냈는데 앞으로 만약에 2년여 동안 더 집권한다면 이 나라 큰일입니다.
네. 예.
다음에는 회복 불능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런 점에서도 정말 울산 부정선거는 이 자체로는 정말 헌정을 유린한 사건이거든요. 이 선거의 부정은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그럼요. 아, 그럼요.
다른 이 형사범하고도 차원을 달리합니다. 그런 점에서 불행스러운 사건이지만 그러나 이 문재인 대통령을 탄핵시킬 수 있는 좋은 요건이 하나 갖추어졌다는 점에서 참 의미가 큽니다.
예. 그런데 이제 저희들이 걱정하는 건 공수처가 통과됐잖아요.
예.
그게 이제 실행되는 게 뭐 7월인가 언제가 실행이 된대요.
7월 1일부터.
7월 1일부터. 그러면은 이게 이제 공수처에서 지금까지 윤석열 팀이 다 조사 잘하고 수사 다 한 걸 그래서 다 가져와.
예.
그래서 거기서 막 이렇게 희지부지 막 이렇게 마사지를 해서 뭉개버리면 그렇게 그거 될까봐 걱정이에요.
예. 아, 근데 그렇지 않아도 지금 아까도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한 이틀 전인가 이 검사의 수사와 기소를 분리한다.
예. 네, 네. 네. 기소.
그러니까 너무 이거는요, 얼마나 지금 이 검찰을, 즉 집권 세력인데도 검찰을 못 믿는 거예요.
예.
못 믿어서 기소한 사람이, 수사한 사람이 설사 유죄를 밝혀놓는다 하더라도 기소 검사를 통해서라도 이거를 기소를 안 하게 하겠다는, 도대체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예. 노트레드. 그러니까 그거죠.
이런 꼼수를 부리면 부릴수록 현 정권에 대한 국민의 불신과 분노는 더 커지는 것이죠.
네.
그 다음에 또 자기네들이 또 얼마나 죄를 많이 지었으면 저를 또 저런 꼼수를 부리겠느냐. 이 전부 다요, 자업자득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공수처 문제가 있는데, 그렇잖아도 얼마 전에 그 최광옥인가요?
예. 네. 예. 공직기강 비서관 했던 사람.
예, 지금도 하고 있죠.
예, 예.
공직기강 최광호입니까?
예. 예, 예. 최광욱인가 하여튼, 예. 예.
최광옥입니다. 그 사람이 뭐라고 말했냐면, 아마 공수처의 수사 대상 1번은 윤석열 검찰총장이 될 거다.
그러니까 그 얘기를 했잖아요.
도대체 그런 말도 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본심이 나와버린 거죠.
그 본심이 나온 거예요.
<laughs>
그 사람도 참 솔직한 사람이에요. 그런데요. 그럴수록 윤석열 만약 검찰총장을요, 공수처, 이거는 요 말, 요건 조금 더 하기라고.
예.
즉, 공수처를 만드는 저들의 본의, 저희가 뭐냐?
제가 실토했어요.
그럼요. 실토한 겁니다. 즉, 이 정권에 방해가 되는 검찰들을 조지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실토를 해버렸어요.
네.
실토를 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기소를 못합니다.
아.
국민이 그냥 있습니까? 그래서 그런 점에서 이 정권은 이미요, 내리막길로 가고 있습니다.
네.
내리막길로. 근데 이분이 이제 총선을 통해서 완전히 때려 엎어야죠.
네.
아, 아까 말씀하시는 게 희망이 되네. 과반만 넘으면 예, 탄핵시킬 수 있다. 우리 이제 3분의 2까지 어렵지 않겠나. 그래서 탄핵이 어렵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아, 과반만 넘으면 되는군요.
예, 과반만 넘으면 탄핵됩니다.
아, 야, 그러면 뭐 희망이 보이네요.
예, 그 다음 또 하나 이제 희망이 보이는 거는요.
네,
지금 이 총선 때까지는 후보 공천권이 있으니까 만약 여당 의원들이 좀 꼼짝, 물론 그 외에도 홍위병 때문에도 꼼짝 못하는 면이 있지만 후보 공천 때까지는 좀 꼼짝 못하는 면이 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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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공천이 끝나면 반발이 나온다.
공천이 끝나버리면요, 다음 선거는 문재인하고 관계가 없는 거예요.
반발이. 그렇죠.
그때는 이제 제 목소리를 내야 다음에 또 뭐 국회의원이 되든지 할 거 아닙니까?
아,
그런 점에서도 뭐 꼭 과반이, 왜 그러냐면 사필귀정이거든.
네, 네,
이 문재인 대통령 이렇게나요 국정을 총체적으로 파탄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잘못은 손톱만큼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예.
맨날 전 정권 잘못에 대해서는 온갖 군데 돌아다니면서 사과 다 해요. <laughs> 그것도 참 웃기는 일 아닙니까?
그러게요.
이런 정권이 오래 갈 수 있겠습니까? 오래 못 갑니다.
예. 아, 그러네요. 공천에서 탈락한 사람들이,
탈락 아니라 공천에서 돼도 국회의원이 되면
아, 돼도, 아, 된 사람도,
그 다음 선거는 문재인하고는 관계가 없단 말입니다.
아, 그렇죠.
예?
아,
계속 지금처럼 문재인이 잘못하는데도 계속 가만히 있고 있다가는 다음에 국회의원 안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문재인한테 반발하게 돼 있지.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오히려 그게 표 계산에 유리할 수 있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럼요.
공천 받았어. 이제 공천 물릴 수 없는 거니까.
받아. 그러니까
됐으면 오히려 문재인의 실정을 비판해야 국민들한테는 더 표를 얻을 수 있어서 막 비판할 수 있겠네요.
예. 이번 선거까지는요.
네.
이게 또 비판 잘 하기 힘든 이유가 이 말이야 문빠들 때문입니다.
음,
이 문빠들, 이게 사실은요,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근본적으로 위협하고 파괴하는 일입니다.
예,
지금 두 가지 이유가, 두 가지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파괴하는 행위가 문정권에 의해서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나고 있어요.
예, 예,
하나는 뭐냐면 흔히 홍위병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문빠들.
문빠들. 이것들이요, 왜 지난번에 그 금태섭이 박용진이 사실 별 그 조국 사건과 관련해서 크게 비판한 것도 아닌데 약간 뭐 그래도 뭐 좀 저기 좀 뭐 제대로 좀 해야 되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도 그냥 융단 폭격에다가 뭐 집안 그 이제 주택 앞에까지 데모했지 않습니까?
예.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난리. 예, 예,
그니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
음,
이거는요, 민주주의를 근본적으로 위협하는 겁니다. 어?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이번 선거 때까지는 꼼짝을 못하지만 선거 끝나고 나면 그렇고, 다른 하나는 이왕 말을 난 김에 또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게 있습니다.
아, 선거 끝나면. 아. 네.
물론 이제 이 군인들이 나와서 쿠데타 하는 것도 있지만은 이 정권에 의해서는 이런 걸 보고, 즉 국민을, 특히 좌파 지지 국민을 선동을 해가지고 동원을 해가지고 국민이라는 이름으로 뭐를 권력의 전횡을 행사하는 거 있잖아요.
네. 네.
그 대표적인 것이 서초동 사건이죠.
네. 그렇죠. 예, 조국 수호 집회.
조국 수호 집회.
예.
그거 뭐냐? 그 국민들을 선동, 대통령이 그 직접 불러냈습니다.
예.
불러내 가지고 조국 수호가 말이 됩니까, 그게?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 이런 걸 보고 전체주의 독재라 그러거든요.
전체주의 독재.
그래서 이 독재 이렇기 때문에도 문재인 정부는 탄핵해야 됩니다.
예.
또 탄핵해야 되고, 저는 탄핵은 이건 합법적인 절차예요.
예. 예.
저는 다른 하나는 국민 저항권을 행사해서 대중 집회를 통해서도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야 됩니다.
예.
이 두 개가 병행돼야 돼요.
병행돼야 또 이제 국회 탄핵에 힘을 실어주는 거니까.
힘을 실어주고,
국민의 이게 저항권을 힘을 실어주는 거.
그렇죠.
그래야 거기서도 꼼짝 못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국회에서도 탄핵 움직임이 있어야 국민들도 거기 또 나와서 국민 저항권을 또 발동해서 힘을 같이 실어주는 거니까요.
그렇죠. 예, 예, 예.
쌍두마차로 가야 되겠네요.
예, 그런 점에서 말하자면 광화문 집회가 중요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도 우리 국민의 소리에서도 매주 수요일 오후 3시, 지금까지 토요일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물론 토요일 날 참석하기가 좋은 사람들도 있지만 이 직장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일부러 또 집회에 나오기가 어려운 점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는 매주 수요일, 지금 현재는 겨울철에서 오후 3시인데 앞으로 5시로 6시로 늦출 겁니다.
네. 네.
매주 수요일 현재는 오후 3시 광화문 동화면세점 앞에서 집회를 합니다.
네. 네.
그 뭐 이봉규 TV에서도 이제 실황 중계도 하고 그랬는데, 근데 요 지난주 금주에는 말하자면 코로나19, 예, 우한 폐렴 때문에 이제 이때 지금 집회를 할 수가 없죠.
아, 저희 중계하고 그러죠. 예, 중계하고 있죠. 예. 네. 예, 우한폐렴. 네.
그래서 집회를 안 합니다만은 앞으로 이제 집회를 할 겁니다.
다음 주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럼 다음 주에 여기 좀 이제 뭐 마침 조금 좀 뭐 진정세라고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지금.
아니, 아직 아닙니다. 왜냐면 중국은요, 완전히 창궐돼 가지고요.
예, 그럼요. 뭐
근데 중국 유학생들이 몇만 명이 지금 속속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그 7만 명이요. 2월 말까지요. 7만 명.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제, 오늘 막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예.
이게 보통 심각한 겁니다. 그에 대해서 특단의 조치를 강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니, 지금 광고를 안 해가지고 이미 막 들어왔어요, 지금.
예, 예, 예.
근데 이게 무서운 게 공항은 통과돼요. 왜냐면 그때 발병이 안 됐으니까 열이 안 나니까 통과돼요. 근데 잠복기에도 옮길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요. 예.
그러면 이 친구가 유학생이 자기 병에 걸린지도 모르고 공항에서도 병에 걸린 게 감지가 안 되고 들어와서 뭐 기숙사 가고 앞에 편의점 가고 극장 가고 막 돌아다닌 다음에 식당 가고 그럼 그 학교 주변이 막 쑥대밭이 될 텐데.
예. 예. 이게 코로나19가요, 위험한 것이 다른 질병에 비해서 더 위험한 것은 무증상 전염이 되는 겁니다.
네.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 증상이 없는데 이미 감염돼 있는 사람이면 아직도 그것이 나타나지 않았는데 전염이 되는 거예요.
감염된 거예요. 보균자예요. 그렇죠. 모르니까 자기는 감염된 줄 모르니까 사람 만나서 악수도 하고 뭐 같이 밥도 먹고 막 여기저기 다 다니는 거예요.
자기 모르니까 예. 자기는 환자가 아니니까.
모르니까. 예.
예. 그래서 이게 진짜 위험한 겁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중국 그 유학생들이 들어와도 공항에서 전혀 모르는 거예요.
예. 모르니까 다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예. 그러니까 아주 건강한 사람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예.
근데 그 중에 말하자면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 즉, 보균자들이 있을 수가 있죠.
네. 보균자들이. 예. 그래서 저희가 매일 얘기하는 게 빨리 중국에서 오는 걸 막아라.
막아야 됩니다. 예.
그리고 지금 몇십 개 나라에서 다 막았어요. 근데 왜 우리나라는 바로 가까운 나라인데
예, 예. 가까운 나라가 또 다른 나라보다 더 또 친밀하거든요.
예.
교류가 많기 때문에.
왜 안 막냐 이거죠.
예.
빨리 막아야 되는 건데 지금 이게 언제 창궐할지 몰라요.
예. 예.
그래서 참 위험스러운 건데 우리가 의료 시스템은 잘 돼 있어서 뭐 우리가 아직 사망자는 안 나오고 있지만 예.
예. 예, 그런 점에서 우리나라의 이제 의료진들이요, 굉장히 저는 자랑스럽고 또 감사하고, 왜 그러냐면 아무리 그 의사라 하더라도 그 바이러스 그 환자들을 취급하려고 하면 뭐 자기를 의사라고 해서 안 걸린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예. 예. 아, 그럼요.
그런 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다 하는 거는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고맙게 생각해야 될 일이에요.
예. 예, 그럼요.
예, 정말 고마운 일이죠.
예. 그래서 그분들이 참 잘해주고 계시고, 그다음 국민들이요, 그 메르스 사태라든가 사스라든가 이런 걸 지나면서 국민들이 의식 수준이 높아져가지고 국민들 스스로가 정부에서 안 해줘도 스스로가 방역을 해요.
예, 예. 예, 예.
손을 잘 씻고, 그다음에 악수 같은 것도 요즘에 잘 안 하고, 그다음에 뭐 이런 집회 같은 것도 좀 여러 사람 모이는데 잘 안 가고 이렇게 스스로 방역을 해서 그렇죠.
예. 예. 집회. 예. 예. 예.
이거 정부만 믿고 있다면 큰일 나는 거예요 지금.
예, 저는 그래서 이분의 초기에는 좀 발병자가, 확진자가 좀 많이 늘어났지만 지금 한 4일째 지금 확진자가 안 늘어나고 그래서 저는 하여튼 뭐 이 점과 관련해서는 정부도 어떤 잘했고, 또 어제 또 의료진이 특히 잘했고 또 국민들도 잘했다 싶어서 굉장히 저는 말하자면 다른 분야에서는 굉장히 절망적인 상태가 많이 있지만 이 분야에 관해서는 그래도 굉장히 우리 대한민국에 대한 자긍심을 좀 갖습니다.
예. 네. 약간 소강 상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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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요즘 뭐 일본이 지금 난리 아닙니까?
근데 예. 근데 지금이라도 중국에서 오는 거는 막아야 돼요.
막아야죠.
아, 지금 언제 이렇게 창궐할지 모릅니다, 우리가.
막아야 됩니다. 예, 예, 막아야 됩니다.
지금 중국의 공식 집계가요, 오늘 나온 게 공식 집계만 감염자, 아니, 확진자가 6만 명이에요.
예, 예. 그리고 사망자가 지금 1,000명이 넘었죠.
그 오늘. 아유, 1,000명이 뭡니까?
예, 예,
훨씬 넘었죠. 하루에 200 몇십 명이 넘었어요. 어제 하루만 사망자가요.
예, 예,
그래 이제 폭발적으로 지금 되나. 근데 거기는 중국은 아시다시피 통계 같은 거를 이렇게 막 조작을 하는 데인데도 공식 집계가 6만 명이 넘었는데 확진자가.
네, 예,
쟤는 며칠 있으면 10만 명 넘을 것 같아요.
예, 예.
이 추세로는.
오죽하면 군대가 지금 투입됐어요.
예.
군대가, 군 의료진들이.
예.
그러니까 정말, 근데 이번에요, 뭐 어느 나라를 비난하는 걸 떠나서 이 신종 이 말하자면 질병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무서운가 하는 것을 정말 느끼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정치를 하는 사람으로서 정말 이것에 대한 어떤 이 문명사적인 원인을 우리가 알아내야 되고 또 해법도 알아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런 점에 대해서 아직 제대로 뭐 할 말이 없어서 좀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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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 <laughs> 내가 전공자는 아니니까 저도 뭐 전공자 아니.
예.